모자 씌웠고, 인터넷은 역시 느려서 안 나와요. 핸드폰으로 막 들고 있고, 딱 12시가 되니까 손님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네요. 또 월요일 아우차 입었구나. 오늘도 한 바퀴는 무조건 돕니다. 아침 장사 좀 시원찮았는데 점심에 채워주네요. 아유, 가다가 비가 옵니다. 재미장사 땀 좀 흘리고 들어가는데 또 시원하게 비가 내리네요. 오늘 무지 더웠어요. 실내가 에어컨 3대가 돌아가도 시원한 줄 모르고. 한 비가 이렇게 한 30분 와주면 시원해져요. 근데 만약에 5분 내로 그친다. 좀 뜨겁죠. <laughs> 덧없이 습기가 쫙 올라와서 그 느낌에 그냥 시원할 것 같네요. 가을비, 딱 가을비 느낌이 납니다.
Hai thơm. Một thơm nữa. 아, 또 오후 똠미시장입니다. 아, 집사람한테 아직 덜 났다 그럴걸. 아, 이제 자꾸 부려먹어요 또. 물 사러 왔습니다. 물은 배달 안 되나봐. 쌓을 데가 없어가지고. 똠미시장이요? 자, 또 이제 오후 4시 반 가게 가봅니다. 아, 롯데마트 앞인데요. 한강이네, 한강. 아, full moon 살이라 그러죠? 물들이 차가지고. 1년 내내 거의 같은 시간에 해가 지는 베트남입니다. 뭐 한여름 8월과 뭐 한겨울 1월, 2월에도 쩐 느낌이 한 10분 차이 나는 것 같아요. 이제 여름에 일찍 뜨고 겨울에 약간 또 10분 늦게 뜨고 그런 느낌? 딱 반반인 느낌입니다. 낮과 밤이. 자, 월요일 저녁입니다. 며칠 가게 안 나왔더니 낯설어요. 되게 서먹하고 나이가 먹어서 그렇겠죠. 아이들도 아는 아이들은 인사하고 그러는데 <laughs> 새로운 손님한테 막 다가가지 못하네 했더니 저녁 손님은 한 거의 20명 들어와 있어요. 안 차네 더 이상. 오늘 이상하게 학생들이 많지 않은 것 같아요. 보니까 점심시간에 꽉 찼다가 오후 시간에 한가했다가 저녁 시간에 좀 바쁜 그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장사되면 안 되죠. 자, 이제 빨리 lunch after 메뉴, 디저트 메뉴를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또 고민하고 있습니다. 아, 집에다가 그 치즈케이크 만들어 놓고 그냥 상하게 버릴 것 같아요. 안 나왔더니 집사람이 좀 애들 좀 나눠주라 했더니 안 가져왔네. 오래된 맛없죠. 자, 이제 팥빙수하고 뭐 몇 가지 디저트 메뉴 고민 중에 있습니다. 오늘도 고민. 정말 애들 혼났어요.
Xe đâu cứ đưa mấy
멤버십 카드를 다 나눠줘야 되는데 깜빡깜빡해 애들이. 그래서 다시 찍어서 주기로 했어요. 아, 정말 최고다. 싹 그릇까지 정리해서 쟁반을 쟁반대로. 아, 자식. 교육이 잘 됐어요. 아빠 뭐 있어? 있어?
알았어. 지금 승 오빠 사러 갔어. 알았어. 미안해. 깜빡했어, 아빠를. 오빠 사러 갔으니까 됐지. 아까 나갈 때 약속했어요. 응? 아빠 저녁 돌 때 이것도 사온다는데 깜빡했어요. 아, 왜 이렇게 깜빡했지? 승호가 사러 갔어요. 알았어. 자, 베트남 시금치, 숭 아이스크림, 베트남말 슥식, 소세지, 그리고 베트남말 율레오, 오이. 자, 내일 단무지하고 만들 시간이 없으니까 단무지하고 맛살만 사가지고 김밥 좀 싸려고 그래요. 미얀마 학생들이 한 30명 되는데 한 10명 정도가 거의 점심 저녁을 자기가 토스트 해결을 해요. 장사해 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너무 자주 오니까 미안해. 뭐 줄 것도 없고. 그래서 오늘 물어봤어요. 뭐 먹을래? 한국 음식 뭐 좋아해? 그랬더니 막 고민을 하더라고요. 근데 뭐 떡볶이 좋아한다 그러고, 만두 좋아한다 그러고, 비빔밥 좋아한다 그러고, 김치찌개 좋아한다 그러고. 근데 다 사 먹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저씨가 뭐 특별한 거 좀 해줄 거야 그랬더니 좋은데 뭐 생각이 안 나요. 그래서 김밥 어땠더니 너무 좋아합니다. 김밥이랑 어묵국 먹고 싶대요. 오뎅국. 그래서 잘로로 전화번호 따놨습니다. 내일은 아이들 김, 쩐집에 김 많거든요. 김밥 좀 싸가지고 한 오후 4시나 5시 저녁 시간 전에 아이들 불러가지고 미얀마 아이들 연락되는 다 하고 데리고 오라 그래야지. 한 20줄 싸서 나눠주려고요. 장사가 또 이런 맛이 있어요. 단골들한테 이렇게 뭐 해먹이면은 기분 좋은 거. 원래 그렇잖아요. 먹는 거 잘 먹어준 고마운 거 그런 느낌? 오늘 준비했습니다. 목소리가 좀 달라졌죠? 밝아졌죠, 목소리. 아, 이제 약간 좀 힘든 건 지나간 듯 합니다. <laughs> 야, 개승호. 아니, 이승호 할게. 굿잡. 집에서 물 떠는 일은 승호 일이에요. 물 떠는 일, 신발 정리. 신발 정리 안 했네, 오늘은. 신발 정리해, 빨리. 그럼 너 개승호라 그런다. 그래, 이승호 되지, 그래야. 이승호.
아줌마는 또 와서 뭐해?
Làm.
무슨 남해?
Hôm nay chi cái gì, mua cái gì?
가게 없어요, 집사람은. 베트남 사람이랑, 아니, 베트남 와이프를 가리키는 방법. 제일 먼저가 가계부 쓰게 해야 됩니다. 크건 작건 간에 대부분의 한국 분들이 베트남 여자랑 결혼하면 그 베트남 사람들이 경제관념이 없어요. 물론 쩐도 그렇지만 그래도 어떤 가게 운영하는데 얼마가 들어갔고 얼마가 남고 이런 거, 또는 집안에 얼마가 생활비가 들어가고 이런 거 가르쳐야 돼요. 집사람 뭐 10년 차니까 핸드폰으로 맨날 일보가 올라옵니다. 쉽지 않아요. 보여드릴까요?
Ba, money.
캐시북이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있어요.
Nãy mà không có bấm không ngồi chờ hoài luôn.
하루에 뭘 팔았는지, 뭘 샀는지, 얼마 팔았는지 이게 딱딱 보고가 돼요.
Nó chỉ là một cái nhà cửa riêng cho bộ hả?
그래가지고 total cash가 얼마고 얼마가 나갔고 이게 돼요. 그게 기본적으로 가르쳐야 되는, 한국 남편이 베트남 여자한테 가르쳐야 되는 그런 거고. 바다야, 사냐? 어슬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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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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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오늘도 침대 금지야. 응? 계단이 침대에 올라오면 안 돼, 알았지? 자, 호자 바다 산이랑.
Lần uống, nó cũng phải căng bụng.
자, 오늘부터는 여기서 자는 거야, 응? 알았어? 개성도 거기서 자고.
Nha.
알았어? 올라오지 마, 알았어?
Bà già kia à, bà kia à, chân bà là giảm cất nè, chân xa là giảm cất nè, cái đít bà là ý đề.
침대에 니들 털 빠져가지고 안 돼. 응? 그래, 개끼리 자야지. 알았어, 바다야? 산이야, 알았지?
À,
며칠만 자면 익숙해질 거야. 응? 침대에 올라오면 아빠 걷어 찬다. 엄마도 걷어 차기로 했어. 그지? 유승호, 절로 가.
hả?
사이 자지 말고.
Ừ.
응, 절로 가. 아빠는 최소한 마마보이는 아니었어. 절로 가.
Ừ.
너 매일 마마보이잖아, 마마보이.
Ừ.
야, 너 몇 살까지 엄마 아빠 옆에서 강원도 살 거야?
Ba lớp 6 và ba mang dấu hết tường.
Phải hỏi vậy bây giờ Trân Hôn mấy tuổi? Trân Hôn ngủ với mẹ tới mấy tuổi?
Dạ. 8 tuổi.
아이, 번역을 해야 되나 젠장.
Bây giờ là 8 tuổi rồi đó.
Dạ mà ba mang vô lớp 6.